가릴게요, 전화번호만. 보세요. 근데 보세요. 보아 오피셜 보이시죠? 답글. 영어 보이시죠? 안 보여? 잠깐만. 영어 안 보인다. 잠깐. 보이죠, 영어? 보여요? What at me? 보이시죠? 보아예요. 얘 보여가 오피셜이거든요. 보아 맞죠? 예, 방간요. 예. 예, 보아한테 연락 왔어요, 지금. <laughs>
진짜 보아 채널 맞죠? 이거 제가
아, 저 원빈 형님한테도요, 편지 보냈어요.
제타건담 티비인데요.
성경책하고요, 책 두 권 하고요, 저기 네이콜바하고요, 손편지하고요, 보냈거든요.
이거 이거 부계정 만들었는데 이것도 해킹했거든요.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영상 올리려고 찍었거든요. 그냥 보세요. 예.
원빈 형한테도 연락 올 것 같은데?
보세요.
편지 올 것 같은데요?
보아. 저거 헐 저거 진짜 보아 채널 보아 채널 맞거든요.
오면은 누가 그랬어요. 누군지 기억 안 나는데 저한테 원빈하고 사진 찍으면 십억 준다고 했거든요. 일 원도 받을 생각은 없는데 뭐 그냥 <laughs> 그럴 것 같은데. 예, 보아 오피셜 맞아요. 보아 거예요.
어, 예, 좋은 아침입니다, 여러분.
저도 지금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내가 말했잖아요. 알림 안 와갖고 깜짝 놀랐다. 제가요, 알림 올 사람이 많거든요. 엄지원이 누나도 저 구독했어요. 탤런트 엄지원 알죠? 독수리 술도가 그 영화, 그 뭐야, 드라마 찍었던 그 누나 알죠? 그 누나도 저 알아요. 예, 제가 댓글 많이 남겼었거든요. 고맙다고 누나. 연기자, 누나 연기 잘 보고 항상 응원하니까 저기 누나 진짜 힘내시고 잘 사시라고 댓글 좋은 응원 댓글 달았는데 고맙다고 하트 달아주고 그랬었거든. 아, 보아 왔다니까. <laughs> 저 거짓말 안 한다니까. 내가 거짓말 왜 해.
그죠? 앤디님 안녕하세요.
보아가 연락하라고 연락처 지금 왔어요.
보고 싶어요, 여러분.
예, 보아 만나면 제가 사진 찍고 <laughs> 밥도 먹고 <laughs> 소통도 하고 그러다가 <laughs> 그러니까요, 십억 누가 준, 누군지 기억 안 나는데 원빈하고 사진 찍으면 십억 준다고 했는데, 근데 십억 받을 생각 없어요. 일 원도 저 받을 생각 없어요. 내가 십억 벌면 되지 뭐. <laughs> 저 십억 벌 자신 있거든요. 네. 영화 감독 된다니까. 저 영화 감독 할 거예요 진짜. 물의 별에 사랑을 담아. 아, 보아한테 연락 올 줄 몰랐는데.
너무 너무 화가 나서 뭐 영상 올립니다.
아, 보아한테 연락이 와.
방송도 하고 싶은데 못하게 막아놓고.
아, 저 보아 진짜 좋아했거든요. 왜 그러냐면 어, 제가 보아 했잖아.
이거 새 계정도 지금 구독자 한 명이거든요?
군대 있을 때 넘버원 그 계속 질릴 때까지 들었거든요.
근데 오십 명이 돼야 방송할 수 있는데 오십 명 안 되게 하려고 이놈들이 작자
훈련 받을 때, 유격 받을 때 진짜 힘들잖아요. 근데 막 노래, 보아 노래 들으면 얼마나 그 마음이 위안이 되는지 저는.
자, 쇼하고 있어갖고.
아, 근데 보아 내 채널 지금 보고 있겠다, 영상 잘하면. 아, 보아도 보고 있을 수도 있겠다. 아, 보아 채널이요. 보아 채널에다 여, 댓글 달았어요. 아, 보아가 보고서 <clears throat> 지금 저한테 연락 준 것 같은데, 알림.
제가 말했잖아요.
너
저 거짓말 안 한다고요. <laughs> 제가 거짓말 왜 해요? 그리고 제가 믿음이 있으니까 보아가 전화번호 알려줬죠, 여러분. 영화 찍을 거예요. 보아가 그 노래 불러줬으면 좋겠어요. 제가 노래 여러 가지 생각해 놓은 거 있거든요. 근데 그냥 영화가 아니라 뮤직비디오처럼도 나오게 할 거예요, 영화. 그러니까 장편으로 만들 거예요. 세 편짜리로 만들까 아니면 드라마로 만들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. 그런 의미에서 넘버 하나만 듣고 와서 들어가자, 여러분. 넘버 하나 들을게. 보아가 <laughs> 우리 보아를 위해서.
보아의 넘버원.
<laughs> 보아야, 보아야, 오빠 영상 보고 있지?
보아야 사랑해.
오빠 군대 있을 때 네 노래 계속 들었어.
보아야 고마워. 보아야 감사해.
죽을 때까지 들으려고.
보아야 행복해.
잠깐만. 보아를 위해서. 보아 넘버. 미치겠다. <laughs> 보아야. 야, 야, 보아야. 야, 오빠 노래 왜, 아, 눈물 날 것 같다. 호텔. 미안. 오빠 죽으려고 했는데. 오빠 죽으려고 했었어. <laughs> 너무 힘들었거든. 가족들하고 연락이 안 돼요. 저 가족들하고 이제 연락 안 할 거예요. 왠지 아세요? 문자도 쌩까고요. 전화도 안 받아요. 그런 사람들하고 연락하고 싶지 않아요, 저는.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.
날 찾지 말아줘. 내 슬픔 가려줘. 저 구름 위에 너를 숨겨 빛을 닫아줘. 그라는 이 길이
아, 어머니 혼자 살죠, 저. 아, 내일 모레 오십인데 무슨 여, 엄마랑 왜 살아요? 엄마 그리고요, 같이 안 살 거예요. 네 여자랑 같이 살으래요. 예, 엄마는 남자 있어요, 엄마도. 아, 그 아저씨 있어요. 새, 새, 새아버지라고 안 해서 아버지라고 안 하고 아저씨인데 엄마도 네 인생 네가 열심히 살으라고 해요, 저한테. 결혼하면 며느리가 불편하잖아요. 그러니까 엄마가 배려한 거죠. 저는 애 안 낳을 거예요. 여자가 나이 많을 것 같은데 제가 나, 나이 어린 여자랑 결혼할 필요 없고 저는 사십 대가 좋거든요. 저는 사십 대가 좋고요. 저는 나이 차이 별로 안 날 거, 안 나는 사람 만나고 싶고 애도, 애 없이도 저는 행복하게 살 자신 있거든, 백 퍼센트. 예, 왜냐면 애 낳으면 좋긴 한데 위험하잖아. 사십 대인데 엄마도 죽고 자식도 죽으면 안 되잖아요. 나 혼자 남잖아. 차라리 안 낳고 진짜 전 갖고 싶으면 입양을 하던 아니면 뭐 고아원을 가다니면서 이제 봉사활동을 하면 그걸로 힐링이 되는 거지.
창에 찾아와 그의 안부를 전해줄래.
꿈결 속에서
야, 보아야 그만. <laughs> 오빠가 노래 만들면 오빠 작사 작곡도 할 거거든. 오빠 아는 누나가 가수였는데, 아, 눈물 날 것 같아요, 여러분. 울면 안 되는. 미안해, 원빈이 형, 미안해. 원빈이 형 보러 갔었는데 미안해요. 나 삼 년 뒤에 죽을 거라고 했었거든요. 자, 결혼 못하면 삼 년 뒤에 죽을 거예요, 저. 진짜로 자살할 거예요. 의미가 없잖아요. 결혼 안 하면 의미가 없잖아요. 저 삼 년만 살고 죽을 거예요. 결혼 못하면 진짜로.
내 눈물 모르게 구름이 지나면 작아지는 슬픔이 날
나 좋아하는 여자는 많은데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없거든요, 지금.
다져간 내 사랑 You still my love.
모델신이요? 그분 안 만나죠. 저를 왜 만나요, 그분이. 연락도 안 오는데 어차피 이메일도 보내고 다 했는데 연락도 안 오는데 뭘 만나요, 만나기는. 그리고 그 소속사, 소속사한다. 거기 대표님 만나러 갔었는데요. 거기 안내하시는 분이 박정우 씨는 뭐 유튜버라서 안 된다고, 부장님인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안 된다고 했어요. 유튜버는 안 된대요. 유-, 유튜브 때려치려다가, 때려치려다가 저는 유튜브가 꿈이기 때문에 포기했어요. 연락 안 올 건데 뭘 연락 와요. 연락 오기는. 오면 감사하죠. 오면은, <laughs> 오면 만날 건데, 제가 손편지도 준비해놨고 선물도 여러 개 준비해놨는데 못 주면 다 버리려고. 죽으면서 자살하면서 <laughs> 자살하면서 죽으면 엄마도 울고 할머니도 울고 우리 동생도 울고 다 울 건데, 엄청 울 건데 어떡하지? 모두의 지인 그분 만나주실까죠? 다 보내놨는데, 이메일도 보내고 다 보내놨는데. 아, 저한테 그랬어요. 그 전에 사귀었던 애가 저한테 물어봤어. 누구 좋아하냐고. 사업하시는 분이라고 제가 했거든요. 솔직히 말할게. <laughs> 모두의 지인 그분 좋아, 저 좋아하거든요. 제가 그분 호감을, 호감 있어요. 관심 있거든? 근데 관심 있다고 했는데 그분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니까 그냥 사업하시는 분 얘기했더니 뭐 자기도 사업하고 자기 부, 걔 부모가 돈이 많거든요. 몇백억 있거든. 근데 자기는 돈이 없어. 근데 부모가 돈이 많지. 근데 난 돈 많은 여자 그런 거 필요 없거든. 돈 많건 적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
아, 바빠서요? 아, 그럴 수 있겠다. 예. 아, 바빠서. 아, 그러니까 바쁜 건 아닌데 답장이 전혀 없으니까 나는 속상하죠. 예. 나 총 사러 왔다고 할까? 형님들, 형님들 나 방송 찍는 척 안 할 테니까 들어봐. <laughs> 자, 들어봐요. 잠깐만. <laughs> 형님들, 나, 나 뭐라 하지 마요. 뭐라 하지 잠깐만. 안녕하세요. 예?
오셨어요?
총 사러 왔는데, 총.
예?
총.
지구대 예.
지구대는 총 안 팔아요? 물은 팔죠, 물을.
물도 안 팔죠. 편의점 가셔야죠.
물도 안 팔아요?
편의점.
편의점 가야 돼요? 여기 물 안 팔아요?
네.
그럼 공짜는 줘요?
어, 물 한 잔 드려요?
예, 아, 정수기 물 안 주... 안녕하세요. 예. 아, 총 안 팔아요?
네, 안 팔아요.
그럼 한번 쏴보면 안 돼요, 총? 테이저건.
네, 안 되죠. 들어, 들어가죠.
물 한 잔 드시고 가세요.
네, 물 한 잔 드시고 들어가죠. 늦어서.
하, 미즈노 씨 아이오 코멘트. 영화 찍을 건데? 볼 거죠?
네, 들어.
언제 볼 건데? 삼 년 뒤에, 삼 년 뒤에 보고 한마디 할게요. 내가 만약에 삼 년 안에 결혼 못하면 죽을 거거든요. 영화 찍고 제작하고 죽을 거거든? 진짜로? 아, 자살은 안 해. 자살 안 하고 내가 기도했어. 죽게 해달라고. <laughs> 예수님한테? 예수님한테 죽게 해달라고 기도했어. <laughs> 병이란 병은 다 걸리게 해달라고. 내가 이 세상에 있는 병 다 구할게요. 그래서.
네, 놔두세요.
나도요? 응. 나 신고하면 안 돼? 총 안 팔아요, 진짜? 나 원민한테 간다. 총 사러. 나 원민한테 가도 되죠? 총 사러.
어디 가요?
원민한테 편지 보내놨거든. 총 달라고? <laughs> 총 싸게 달라고? <laughs> 갈게요. 형님들 웃지 마. 지금 겁나 웃고 있지? 어, 저 사람도 웃고 있다. 왜요? 왜, 왜 웃으세요? 왜? 저 사람 웃고 있어. 아, 웃네. 왜 웃어? 저 사람들은. <laughs> 다 들었어. 들었어. <laughs> 미치겠다. 아, 대박 콘텐츠야? 잠깐만. 어? 아, 씨. 큰일 났다. 안녕하세요. 라이터 있으세요? 죄송한데?
담배를 안 피워요, 안 피워. 죄송합니다.
담배 끊을게요. <laughs> 나 지인, 성진 대표님 만나면 담배 끊어야지. 그 전까지 그냥 백갑만 피해야겠다, 백갑. <laughs> 나 성진 대표님 만나고 담배 끊는다고 약속했어요. 마음속으로. 그 안 만나면, 못 만나면 그냥 계속 피려고. 빨리 죽으려고. <laughs> 잠깐만, 뭐라는 거야.
이거 쇼츠를 올리면요. 아, 저 썸네일 하는 것도 공부하고 있거든요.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. 아, 저 똥통대학교 나와서 솔직히 말할게. 근데 학교는 오래됐는데요. 좋은 학교인데, 좋은 학교 맞긴 맞는데요. 제가 수능을 공부를 전혀 안 했어요. 한마디로 진짜 하나도 안 했고, 그냥 일본어만 좀 했거든. 일본어는 구십 점 이상 무조건 나왔는데, 뭐야, 또 나오잖아. 노래 안 틀었거든요? 자, 보세요. 저 노래 안 틀었거든? 저 보아 노래 안 틀었거든요, 여러분? 진짜? 거짓말 아니고? 형님들, 저 보아 노래 안 틀었어요. 지금 나오네요. 갑자기. 예, 이런다니까요. 제가 저 진짜 제 얘기를요, 솔직하게 말할게요. 이것만 영상 보시는 분은 알 거예요. 근데 못 보는 분은 모를 건데, 내가 영화 만들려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 <laughs> 이거 내 얘기예요, 내 얘기. <laughs> 내 얘기인데 약간 픽션 섞은 거예요. 예. 내 얘기인데 내 인생이 너무 놀라운 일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영화를 만들려는 거예요. 왜냐면 나 같은 사람도 사니까. 나 죽으려고 했거든. 예, 자살하려고 했었거든요. 두 번이나. 근데 기적적으로 살았거든요. <laughs> 그것도 영화 나오면 알려드릴 테니까, 보여드릴 테니까, 예, 기대하세요. 근데 영화 비싸게 안 할 거예요. 대부분 영화 비싸잖아요. 저 비싸게 안 할 거예요. 진짜 서민들이 다 볼 수 있게끔 할 거고요. 전 세계에 방영할 거예요, 진짜로.
I want you back in my life. 내 사랑도 지난 추억도 모두 다 사라져가지만 You still my number one. 보름이 지나면
나 라이트도 안 켰어요, 지금. 보세요. 저 라이트 안 켰거든요, 진짜로. 저 거짓말 안 하는 거 아시죠? 저 라이트 안 켰는데 라이트도 켜졌어요, 지금 이거. 그리고요, 제가 한마디 할게요. 어떤 유튜버가 저한테 그랬어요. 동생이 사준 옷 입고 다니지 말래요. 동생이 팬, 제 팬이거든요. 제 매니저인데요. 동생이 해준 옷을 입고 다니지 말래요. 뭔 개소리냐고. <laughs> 동생이 준 건데, 소중한 건데, 나한테는. 나 이거 십억 주고도 안 바꿀 거예요, 저는. 누가 십억 준다고 해? 이 옷 바꾸자 하잖아요? 안 바꿔요, 저는. 전 그런 사람이에요. 왠지 아세요? 우리 아버지가 돈이 많거든요. 예, 있어요. 전 그런 놈보다 더 성공할 자신 있거든요. 어, 옷을 입고 다니지 말래요. 자기가 <laughs> 무슨 가르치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솔직히 화났거든요. 근데 아는 동생이 또 때리려고 하더라고요. 가서 참으라고, 괜찮다고. 나는, 나는 괜찮다고요. 때리려고 하더라고요. 나가서. 참으라고 했어요. <laughs> 아, 열받죠. 자리 비켜줬는데 손님 온다고 자리 비켜줬거든요. 같이 있다가 그 친구가 불편할까봐.
지는 슬픔이 날 대신해서 그 얘기를 메롱해줄래. 다정한 내 사랑, You still my number one.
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타건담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저 오십 명 돼야 되니까. <laughs> 잠깐 어디있어?
제가요, 제가 오래 살고 싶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?
내 채널, 제 채널,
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.
제 채널.
제가 오래 살고 싶은 사- 이유가 돈 많이 벌어서 마시 저기 불쌍한.
잠시만요. 네, 잠시만요. 아, 채널이 지금 로그인이 안 되는구나. 건담과 친구들 구독 좀 해주세요. 오십 명 돼야 방송할 수 있으니까 구독 좀 해주세요. 구독. 근데 해도 이놈 또 장난치면 안 되는데 어쨌든 해주세요. 건담과 친구들입니다. 채널 감사합니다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